저희는 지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일본 오키나와에 왔습니다.
분위기 죽인다.
해볼래 카드로 할 때는 이 이온뱅크에서 하면 수수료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nglish를 누른 다음에
안 보인다.
그 다음에 International card. 그래서 confirm 누르고 카드를 넣으세요. 첫 번째 미션 성공했다. <laughs> 제주도 아니야?
그런 느낌이지.
미에바시역으로 가야 되거든? 미에바시. 두 장.
엄청 잘 돼 있다. 터치하라 그랬는데? QR이 있으니까 그 위에다 터치하는 건가 봐. 어.
또?
어.
봐봐. 200.
응.
이렇게 하면 딱이지. 파인애플.
응. 응. 응.
침샘. 당이 딱 찬다.
응.
너무 흡수도 잘 됐다, 그치?
안녕하세요. 이야. 먹길 잘했다.
갑자기 에너지 다 살아났다, 그치?
먹길 잘했다.
하프 하프 大丈夫ですか?
12?
어.
Oh, okay, okay.
6 6.
6, 6, okay.
어. 6 6 and 生ビール.
ビール okay.
生ビール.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눈물 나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엄청 맛있어.
맛있겠지 뭐. すみません。生ビール one more ください. 무슨 말이야?
쿠타츠 두 개 안 시키고?
One more ください라고 해서. <laughs> 저희는 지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일본 오키나와에 왔습니다.
아니, 저희가 커뮤니티에 올리긴 했었는데
네, 저희 채널 커뮤니티에
저희가 본업이 좀 바빠서 보홀 이후로 어떤 여행을 아예 못 가고 업로드 잘 못했었는데 바쁜 게 좀 끝나서 냉큼 넘어왔습니다.
짐 맡기러 숙소 가는 길에 뭔가 감성이 너무 좋은 타코야키 집이 있는 거예요.
네. 오셔가지고 퇴근길에 다 포장을 해가시나 봐요.
렌트를 저희가 내일부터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걸어다니면서 이 국제거리 주변에 뭐 맛집이라든지 좀 주변 풍경을 담아보려고 해요.
네. 지민이는 여기 한번 와봤잖아. 오키나와 와봤잖아.
근데 거의 10년이 됐어.
10년 됐어.
10년이 넘었거나 됐어.
<laughs> 저희 그랬어.
<laughs> 너무 좋았거든, 나도 그때.
너무 좋았어 그때?
진짜 좋았어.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일본의 그 특유의 감성 있잖아. 막 이런 맛있는 음식과 맥주 한잔하는 감성 플러스 휴양지의 느낌도 같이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특히나 2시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신기하네요. 신기해. 딱 2시간 만에 이렇게 완전 이국적인 느낌이 딱 나니까.
2시간만 내리면 휴양지니까. <laughs> 우리 오디오 너무 겹치지?
신기하대. <laughs> 신기하대.
<laughs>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그래서 어찌됐건 좋다는 이야기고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첫 번째 온 타코야키 집인데, 오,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만족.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
얼었어, 얼었어. 오키나와에는 이 오리온 맥주가 엄청 유명하잖아.
오키나와 맥주가 오리온이야?
오키나와에서 나는 맥주.
아,
이걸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취했어 지금.
나도.
<laughs> 말이 잘 안 나.
나 혀발 <laughs> 말이 꼬여.
아니,
이거 예쁘다라고.
내가 오키나와 이거 옷.
아니, 비 오고 나니까 더 예쁘지 않아?
하늘이.
지금 이 화면에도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청량하지 않아? 흐린데 뭔가 청량한 느낌?
맞아. 그 색감이 지금 너무 좋지.
그러네, 그러네. 맞아. 그 말이 딱이다, 여보야.
색감이 좋지.
왜 그런 줄 알았다.
네.
다른 데는 길거리에서도 흡연을 엄청 하잖아.
아, 맞아.
근데 지금 여기 오키나와는 거리에 그게 있어.
여기 담배 피는 데 없어. 맞아. 귀에 담배 피는 사람이 없네.
길거리에서 담배를 못 피게 하니까 엄청 쾌적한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네.
아, 그렇다, 그치, 느낌이.
그러네. <laughs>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일본어 공부하고 싶지.
그치. 너무 못하지.
너무 몰라니까. 후쿠오카 갔을 때도 그랬잖아. 아, 일본어 공부하면 진짜 더 재밌고 편하게 할 수 있겠다.
그니까. 맞아.
근데 그때뿐이었다는 거.
맞아.
여기가 이제 그 마키시 시장 이쪽이고, 마키시 시장.
마키시 시장.
옆골목이긴 한데, 옆골목.
줘봐. 나만 따라와.
응? 미쳤지, 러보.
분위기 죽인다.
비 와서 더 좋은데, 오히려?
그러니까.
그치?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Cash only, 오케이.
Cash Yes.
Cash only, 오케이. 大丈夫です。Like せんべろ? 아, 1600. お客様ですか?
お客様。
お客様。
One set, two set, OK?
Two set.
OK. で、まず first drink。
오케이.
オリオン。オリオン。
오리온, two 오리온. 오케이. 일본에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 센베로라는 문화가 있어요. 센베로가 천이 센이거든요. 그리고 베로가 해롱해롱하다의 베로예요. 그래서 1000엔으로 해롱해롱할 때까지 마실 수 있는 되게 가성비 있는 문화예요.
아. 아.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조금 그 물가가 올랐다 보니까 센베로는 약간 조금 뒷골목 외진 곳에만 있고 관광지 같은 경우에는 뭐 1600엔, 1400엔 이렇게 운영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코인을 한 명당 4개를 줍니다.
네 개를.
지금 하나는 저희가 맥주를 벌써 시켜가지고 가져가셨는데 이 4개를 가지고 술이나 음료 4가지를 시켜서 먹을 수가 있어요.
지.
어떤 데를 가면은 술 하나에 안주 3개.
First drink。
아이.
아, 오리온.
はい、オリオン。オリオンビア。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마셔.
일단 마셔.
일단 마셔. 짠.
짠.
어떤 데를 가면 뭐 술 3잔에 안주 하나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도 있고 뭐 술 2잔 안주 2잔 이렇게 정해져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랜덤이에요. 원하는 대로 술을 4개를 먹어도 되고 안주를 4개를 먹어도 되고.
술 2개, 안주 2개 먹어도 되고.
그치 그치. 술 3개 안주 하나 먹어도 되고. 그래서 저희는 1인당 각자 한 세트씩 시켜가지고 이렇게 코인이 총 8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우리 안주 4개, 술 4잔 이렇게 하면 딱 되겠다.
4개, 술 4개. 그래 그래. 그래서 안주도 되게 부담 없이 다양하게 시킬 수 있도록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근데 회랑 이런 것들도 있다 그랬잖아.
시켜보자, 다양하게.
나 그런 걸 한번 먹어볼래.
그래, 그래.
보면 막 이렇게 한국어로 볼 수가 있어서 파파고를 이용하시면 잘 보이나?
사시미도
아지 후라이?
아지후라이, 아지후라이,
아지 후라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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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지 후라이. 아지 후라이.
아지후라이.
야. I like it. 아지 후라이.
<laughs>
오키나와에 오면서 이 센베로라는 문화가 너무 재밌고 저희 스타일이어가지고 네, 너무 기대가 돼서 저희가 여기 이 센베로를 잘 몰랐다가 그 어떤 유튜버 분을 보고 여기 너무 좋은데?
저희한테 딱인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있는데 일본 여행을 되게 전문으로 하세요.
이러면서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기는 한데 진짜 그분이 하는 일본 여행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김재법이라는 채널인데 보면서 저희가 아, 우리도 가서 저렇게 여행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만 하다가 오키나와 센베로를 오신 거 보고 아, 여기다 무조건 가야 되겠다.
정말 정말 맞아.
재범님 저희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여기로 왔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이 오키나와에 와서 투어나 이런 것들은 예약한 게 하나도 없고, 오키나와가 또 바다가 너무 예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투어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즐길 수 있는 코스를 저희가 해보려고 해요.
네, 운전해서 다니면서 여기서 스노클링 할 수 있을까? 뭐 다이빙 할 수 있을까? 이런 포인트들을 좀 돌아다녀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이런 어떤 문화들을 조금 저희가 즐겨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스타일대로 또 재밌게 저희가 오키나와 여행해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네. 띵.
띵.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좀 이상하다.
그치, 어색하지?
이렇게 전갱이 튀김은 별도로 한 마리당 1,000원이에요. 궁금해가지고 시켜봤습니다.
응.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코쿠리코 언덕에서라는 그 지브리 영화가 있어. いただきます.
아. 야.
네.
Your name?
지민.
Jimmy. Jimmy ya.
Just call me Shin. 신.
Shin.
예.
名前は히데.
Hide.
히데.
히데.
Korean Jio.
지.
Jio.
지역.
Jio.
지영?
지영.
Jio.
지용.
Jio.
지용.
지용. 지드래곤? K-pop 카라의 지영.
아, 지영.
아, 지영.
Singwan. Sungwon. Sungwoo. Sungwon. Sungwoon. Sungwon. Sangwon. Sungwon.
We want to try Japanese soju.
Japanese shochu.
아, Japanese soju.
Yeah.
Sweet potato, sweet potato,
무기.
무기. 파파고를 봐야 되겠어요.
麦って何やったっけ？
무기.
무기.
麦麦麦麦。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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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무기. 아, 보리.
あ、ボリ
아, 보리. 보리로 만든 소주.
아, 그러면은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진짜 할 수 있는 말에 감사의 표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밖에 없어서 이게 너무 아쉽다, 그치?
그러니까 아쉽네. 저기서도 우리한테 막 많은 말을 해주고 싶고 설명해주고 싶은데 힘들어하시고 우리도 잘 못 알아듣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ポテト焼酎。はい、じゃあこっちがね、いちこ。
포테이토. 이게 potato?
응.
어, potato.
What do you say, tasty?
어.
Yeah.
Potato.
あ。
어, right?
무기. 무기.
무기.
무기. <laughs> 무기.
Yeah.
Right? <laughs> 아,
My sommelier.
아, 소믈리에.
건빨.
깜빠이.
ちょっと待ってよ。
아유,
俺やるから。ああ、もう、言うて、これは言うて。
ああ、じゃあ俺上から行こう。
あ、ちゃんとしはる。
아, 코리아, 예, 예, 코리아,
素晴らしい。いや。
코리아.
코리아 주도.
大丈夫なのかがわかんないんですよね。
아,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 오, 素晴らしい.
괜찮네.
엄청 부드러워.
먹는 순간이야? <laughs>
何人かいるわけ。今日は日曜日だからまだ。
이거 한 마리에 1,000원이거든요. 이건 별도로 시킬 수 있어요. 꼭 시켜드세요. 와, 맛있다.
너무 괜찮아 이거.
맛있다.
바다포도입니다. 바다포도. 아, 무슨 송충이처럼 나오네. 아,
생각했던 건 아니지.
아예 아닌데?
응. 이거 약간 미역줄기처럼 꼬들꼬들할 것 같다고 생각했잖아.
응.
근데 오돌오돌오돌오돌 그치?
어? 여보야 얘기했어. 날치알 터트린 느낌이야.
응, 응, 그치?
응.
응. 살이 미쳤지?
아,
이게 안주 하나하나가 진짜 신경 많이 쓰는 거야. 그냥 나오는 안주가 아니라, 그치?
그러네. 아, 제가 가라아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가라아게 맛있다. 맛있다. 저희가 둘 다 일하면서 뭐랄까 꽤나 책임감을 갖고 하는 일들을 해야 되다 보니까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도 많고 쉬는 날도 없고 사실 그렇게 거의 한 두 달, 세 달을 달려버려가지고 그러고 왔는데 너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열심히 일하고 떠나서 그런지 더 좋아.
너무 좋다.
뭔가 해방감이 또 있지.
진짜 좋다, 진짜. 저희 영상에서 보시는 분들께서 항상 저희 보고 <clears throat> 그런 얘기를 항상 해주시거든요. 막 둘이서 뭔가 배려하는 모습이 좋다.
아, 맞아, 맞아. 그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요.
서로 저희는 어떤 그런 게 좀 깔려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둘 다 뭔가 어떤 그런 DNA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의 감정을 좀 더 빨리 캐치하고 좀 더 빨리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거를 안 해야지를 서로 좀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런 모습이 영상에서 보이고 그런 거에 관련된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시는 게 신기해.
그러게요. 맞아요. 저희는 뭔가 의도하고 한 건 아니고 사실은 카메라가 켜있기 때문에 조금 그쵸, 덜하고 좀 무리하는 게 있거든요, 저희는 오히려.
아니, 덜해. 덜해. 응. 어.
근데 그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좀 되게 세심한 것 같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일하다가 저희가 한 번씩 그냥 핸드폰 키면은 네, 유튜브 스튜디오 보는 게 어떤 저희 루틴인데 항상 그런 거 댓글 달릴 때마다 야, 씨, 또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 들고.
무조건 들어가서 확인하지. 기분.
지민이가 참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잖아요.
イケメン。
이케멘?
イケメン。
이케멘.
이게 man means what's mean?
What is 이케멘?
Salty face?
The salty face. Shiogao.
Salty?
Salty?
これ、そう。
Yeah. Salty face.
Salty face?
Yeah.
What's mean?
Actor.
아, 시우가오.
ソースがソースがソースが濃い。
아, 소스가오. 소스가오. 일본에서는 얼굴을 조미료로 구분한대. 시오가오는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은 사람이고, 소스가오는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
아, 뚜렷한 사람.
오키나와.
오키나, me?
오키나와 오키나와 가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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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막걸리. Korean 막걸리. Korean wine.
Right?
Yes, right.
マッコリ美味しすぎてよく飲みすぎるからぐでんぐでんになります。
아, yeah. Tomorrow morning we have a headache. In Korea, 대가리 뽀개진다. <laughs>
뭐라고? 뭐라고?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Have a nice day.
Bye. See you. Bye bye. <laughs>
근데 너무 좋아, 너무 친절했어, 그치?
그러니까.
뭔가 되게 먼저 다가와주니까 오히려 고맙더라.
고맙더라.
뭐 가깝기는 해도 일본 해외여행 온 거니까 낯설기는 한데 되게 친근하게 해주니까 너무 고맙네.
맞아. 응. 맞아. 편의점에서 맥주 한 살까?
9시 반이네. <laughs>
시간이 많아, 여보.
그러니까.
아.
뭐라고? 아, so YouTuber. Yeah.
예.
<laughs> Ah, really? I have so small channel.
<laughs> 쿠차, 부부 is weird.
It's husband and wife. And kucha means no meaning, just kucha cha kucha, like <laughs> bring the soju.
쿠차, when I was drink? <laughs>
Do you know soju? Yeah, so when we bring the soju, kucha cha kucha, no meaning.
Yeah.
<laughs>
저희가 그 아까 잘 놀다가 저희 둘이서 아, 마지막으로 아쉬우니까 한잔 하자 하면서 이제 왔는데 또 이제 옆 테이블에 또 좋은 친구를 또 만나가지고. <laughs>
여기도 센베로 집인데 여기는 1,100엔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저희가 비교를 해보니까 1,100엔인데는 안주가 good이래. 응. 그리고 또 여기는 음료 4잔 또는 음료 3잔에 스낵 하나 이렇게만 고를 수 있어요. 아까는 랜덤으로 할 수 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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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ございます.
아, sure. <laughs>
짠! <laughs> Couple or
러브.
we can speak Japanese. Jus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ごめんなさい。水と寿司と<laughs> ご飯とください。
또.
お願いします。
야.
<laughs> How to say so hard to learn Japanese? 아, 日本語難しかったです。
日本語難しかったです。
아, 日本語難しかったです。
한국 갈 거래.
언제 언제?
가서 뭐 하면 좋을지 추천해달래.
아, okay, first.
<laughs> I will help you.
<laughs> I will help you.
Okay? <laughs> I will help you.
Okay.
<laughs> Thank you.
You guys travel in Okinawa now?
Ice, give me that ice, give me that cool girl, isn't that nice? You like it, right? Attention's on me, right? Dice, rolling that dice, taking that chance on me for one night.
아, sure.
Thank you so much.
Horizon, right? I
おやすみなさ<laughs> 내일부터는 렌트카를 렌트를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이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내일 저녁에 여기 또 재밌어 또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어쨌든 저희가 너무 마음 따뜻하게 잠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일 만나요. 저희 이거 한 잔 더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이.
이게 맛.